구독과 좋아요는 시골 사람을 살립니다. 고독, 백석. 나는 고독과 나란히 걸어간다. 휘파람 호이호이 불며 교외로 풀밭길에 이슬을 찬다. 문득 옛일이 생각히움은 그 시절이 좋아졌음이라. 뒷산 솔밭 속에 늙은 무덤 하나. 밤마다 우리를 맞아 주었지만 어떠냐. 그때 우리는 단 한 번도 무덤 속에 무엇이 묻혔는가를 알려고 해본 적도 느껴본 적도 없었다. 떡갈나무 숲에서 부엉이가 울어도 겁나지 않았다. 그 무렵 나는 인생의 제일과를 즐겁고 행복한 것으로 배웠다. 나는 고독과 나란히 걸어간다. 하늘 높이 단장 회회 내두르며 교회 풀밭길에 이슬을 찬다. 그날 밤 성좌도 곱거니와 개구리 소리 유난유난하였다. 우리는 아무런 경계도 필요 없이 금모래 구르는 청류수에 몸을 담갔다. 별안간 뇌성 병력이 울부짖고 번갯불이 어둠을 체질했다. 다음 순간 나는 내가 몸에 피를 흘리며 발악했던 것을 깨달았고 내 주위에서 모든 것이 떠나갔음을 알았다. 그때 나는 인생의 제이과를 슬픔과 고적과 애수를 배웠나니 나는 고독과 나란히 걸어간다. 기폭인 양 옷자락 펄펄 날리며 교회 풀밭길에 이슬을 찬다.
낙사랑에 잣는 실 가늘게 가늘게 풀린다. 무엇이 나를 적막의 바다 한가운데로 떠박지른다. 나는 속절없이 부서진 배 조각인가. 나는 대고 밀린다. 적막의 바다 그 끝으로. 나는 바닷가 사장으로 밀려 밀려나가는 조개 껍질인가. 오, 하늘가에 홀로 팔짱 끼고 우뚝 선 저 거물이는 그림자여. 가끔씩 그대 마음 흔들릴 때는 한 그루 나무를 보라. 바람 부는 날에는 바람 부는 쪽으로 흔들리나니 깊은 밤에도 소망은 하늘로 가지를 뻗어 달빛을 건지더라. 꽃 피는 날이 있다면 어찌 꽃 지는 날이 없으랴. 온 세상을 뒤집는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 더러는 인생에도 겨울이 찾아와 일기장 갈피마다 눈이 내리고 참담한 사랑마저 소식이 두절되더라. 가끔씩 그대 마음 흔들릴 때는 침묵으로 세월의 깊은 강을 건너가는 한 그루 나무를 보라.